여기는요, 햇빛이 정말 잘 들어오는 우리 집 복층 테라스입니다. 사이즈 넉넉하기 때문에 가족분들 나오셔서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. 와, 저 멀리 도봉산 정산 view가 막힘없이 보입니다. 과연 몇 집이나 저렇게 멋진 광경을 볼 수가 있을까요? 와, 우리 집 복층 거실입니다. 층고도 넉넉하고요. 햇빛도 정말 잘 들어옵니다. 어, 정말 길이감도 좋고요. 이 거실은요, 정말 다용도의 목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침실로도 이용 가능한데요. 와, 복층에 있는 침실 공간이에요. 제가 마음을 뺏겨버렸어요. 저 이런 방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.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의 현장은요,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세대입니다. 집이 환하고 깔끔합니다. 어, 그리고 저 멀리 도봉산도 막힘없이 볼 수가 있고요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깔끔하게 마무리가 다 되어 있고요. 도봉역, 도봉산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현장은요, 인근의 공원, 초등학교, 거기다가 골목 상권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 장보시기에도 정말 좋아요. 오늘의 우집은요, 특가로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은요, 굿빌라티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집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, 빠르게 연락 주시면 이 현장 그리고 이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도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.